네, 안녕하세요. 오늘 큐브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스트는 오른손 돌리고 내리고 이거 알아야지만 큐브를 맞출 수 있습니다. 왼손도 똑같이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입니다. 잘 못 보셨다면 멈춰서 다시 보도록을 원합니다. 이제 시, 시, 하겠습니다. 먼저 하얀색 플러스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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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찾고 여기 있고 여기 있네요. 그러면 그강 올려도 올리면 왜 사라지죠? 그럼 다시 당기면 또 나오네요. 이럴 때는 돌리고 앞으로 밀고 돌리고 아니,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다 돌리면서 십자가는 능력껏 만들어 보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오세요. 그강 십자가 옆에 있다고 행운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어쨌든 안 맞는 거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 두 개를 다 맞출 건데요. 어떻게 만드냐 알려드릴게요. 돌리다 보면 맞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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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맞... 네, 잠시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하게 다 맞아서 어쨌든 맞으면 행운이라 생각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를 만들었어요. 하면 두 개 맞고 옆에 거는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그럼 또 포기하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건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그러면 또 넘어가시면 됩니다. 맞고 맞고 두 가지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한 개는 열두 시 방향에 놔두고 한 개는 아홉 시 방향에 놔두면 됩니다. 이때도 공식을 알아야 합니다. 오른쪽 앞으로 두 번 하고 위에 부분을 왼쪽으로 돌리고 다시 앞으로 두 번 돌리고 다시 돌려주고 다시 돌려주면 다 맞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네, 이 두 면만 맞은 상태는 다시 돌려보고 이 두 면이 맞을 때까지 찾으면 됩니다. 안 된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노란색에 다 맞춰놓고 맞춰놓고 한 개씩 돌려보고 맞아졌다 하면 두 번 돌리고, 이것도 맞아졌다 하면 두 번 돌리고, 또 마, 아, 저기 안 맞을 때는 돌려서 돌려서 하면 됩니다. 이것도 두 번 돌리고 얘도 두 번 돌리면 다시 똑같이 다 맞게 되죠. 이제 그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여기 이 윗부분 꼭지점을 잘 봐야 됩니다. 이 꼭지점에 하얀색이 들어올 때는 기다립니다. 이거는 하양, 파랑, 아, 하양, 핑크, 파랑입니다. 어디 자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양, 핑크, 파랑 여기 자리네요. 그럼 여기 자리 위에 놔두고 왼손 트위 여기 오, 이쪽을 놔, 오른쪽에 놔두고 오른손 트위스트를 들어갈 때까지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보면 맞게 됩니다. 반대쪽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맞았네요. 그렇다고 들어갔다가 맞는 거 아닙니다. 이건 맞는 게 아니에요. 여기 주황은 있는데 여기 초록이 없습니다. 그러면 안에 이제 여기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 알려드릴게요. 여기 안에 흰색이 틀린 흰색이 여기 있었죠? 그러면 오른손 트위스트를 한번 하면 아니, 아니 올라올 때까지 계속 오른손 트위스트를 반복하면 올라옵니다. 그, 여기 어딘지 보면 주황, 연두, 하양입니다. 찾아보면 주황, 연두, 하양입니다. 그러면 오른손 트위스트를 들어갈 때까지 반복하면 다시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왼손 트위스트를 아니, 아니 오른손 트위스트를 들어갈 때까지 해주면 됩니다. 잘 모르시는 것은 댓글로 남겨드리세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이 단, 삼 단계 끝입니다. 이제 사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단계도 마찬가지로 트위스트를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 두 개가 돌리다 보면 이 두 개가 세 개가 맞게 됩니다. 이때 맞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초록, 핑크, 초록, 핑크. 어, 왼쪽이네요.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반대 방향 오른쪽이죠. 그럼 돌리고 그리고 왼손 트위스트를 한 번, 왼쪽이니까 왼손 트위스트를 한 번, 왼쪽 면으로 돌아가 줍니다. 아니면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엉터리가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됩니다. 돌리고 오른손 트위스트 한 번 하면 여기에 맞게 되죠.
다른 것도 찾아서 돌려보면 연두, 주황. 그럼 연두, 주황 오른쪽이네요. 아까 그러다시피 왼쪽 반대 방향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이니까 오른쪽 프레스를 쓰고 오른쪽이니까 오른쪽 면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 트위스트를 한번 써주면 또 맞게 됩니다. 다음 것도 똑같이 해보면 세 개 맞고 파랑, 핑크, 파랑, 핑크 어, 맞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노랑이 들어온다면 안 된다는 표시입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는 노랑이 들어오거나 여기 아래가 노랑이 들어오는 것은 안 됩니다. 이렇게 아무리 돌려도 맞는 게 없습니다. 그럼 그거는 무시하고 놔두면 됩니다. 아까 그러다시피 오른쪽이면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이니까 오른손 트위스트를 쓰고 오른 방향 돌아와서 왼손 트위스트를 쓰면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맞게 해주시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 다 맞게 됐죠? 아까 말하다시피 잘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를 십자가 맞춰야 됩니다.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 경우는 이렇게 된 거, 아니 세 가지 경우입니다. 이렇게 된 거, 두 번째 경우는 이렇게 된, 일직선으로 된 거, 계단, 일직선, 그 다음 다 맞게 된다, 된다는 세 가지, 세 가지 방법이, 아니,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 경우는 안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 경우는 그냥 운 좋게 다 맞게 된다 하면 하시면 됩니다. 맨 처음은 이렇게 합니다. 하면 앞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되는데 왼쪽 돌리면 망합니다. 오른쪽으로 돌리고요. 오른쪽 트위스트를 두 번 돌려주세요. 한 번 돌리면 안 됩니다. 두 번, 한 번, 두 번 하고 다시 돌려주면 맞게 됩니다. 십자가 맞게 되죠. 이렇게 돌려보면 네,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요. 어쨌든 두 번째 방법은 이, 이렇게 일직선이 되는 것입니다. 일직선 될 때는 옆으로 놔둬놓고 돌, 앞, 아까랑 똑같이 앞면을 돌려놓고 아까랑 다른데 그러면 앞 트위스트를 아까 두 번 했죠. 이 경우에는 일, 일직선인 경우에는 트위스트를 한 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다시 돌려주면 맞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이 두, 두 개를 맞게 하는 것입니다. 다 면이 맞게 하려면 모서리를 봐야 됩니다. 돌리다 보면 여기가 딱 맞죠? 노랑, 핑크, 연두. 노랑, 핑크, 연두. 얘는 여기 자리가 맞네요. 이건 누가 틀리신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도 맞는 거입니다. 왜냐하면 주황, 초록, 노랑, 주황, 초록, 아니, 주황, 초록, 노랑이므로 세 개 다 맞으므로 얘는 여기 자리가 맞습니다. 이거는 딱 봐도 아니네요. 핑크가 없잖아요. 이것도 딱 봐도 아니네요. 주황도 없잖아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을 만든 경우나 이렇게 일직선을 만든 경우가 있습니다. 일직선을 만든 경우 이렇게 해놓고 오른손 트위스트를 세 번 하고 돌아가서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왼쪽 트위스트를 세 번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두 면이 맞을 경우 똑같이 아무 때나 그냥 놔주고 오른손 트위스트를 세 번 하고 돌아가서 왼쪽 트위스트를 하면 두 면, 두 개가 맞게 됩니다. 그때 다시 이 방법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보면 맞고 맞죠? 그러면 오른손 트위스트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돌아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 맞게 됩니다. 그리고 돌려보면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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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노란색 면을 다 맞추는 것인데요. 이땐 쉽습니다.
여기, 여기에 노란색이 있을 때 트위스트를 써주는 것입니다. 밑에 있으면 안 됩니다. 맞는, 다 맞은 거니까 이렇게 돌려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 면을 이렇게 돌, 전체를 돌리면 안 됩니다. 밑면만 돌려야 됩니다. 이 두 면에 있을 경우 오른손 트위스트를 될 때까지 하면 여기 들어옵니다. 그 다음 섞였다고 하지 마세요. 돌리면 다시 저기 틀린 경우를 다시 찾아서 돌려보면 다시 다 맞아집니다. 다 맞아질 수도 있고 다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다 맞았다면 모든 면 맞추기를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 단계입니다. 그건 어쨌든 여기 이 두 면에 있잖아요. 그럼 오른손 트위스트를 들어갈 때까지 합니다. 했죠? 돌리고 돌리면 어, 여기 있네요. 그럼 또 오른손 트위스트를 들어갈 때까지 합니다. 네, 잘못했네요. 그러면 잠시만 멈추고 다시 하겠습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틀릴 때는 다시 처, 다시 이까지 와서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십자가 맞췄습니다. 이렇게 두, 이, 이번에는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한번 들어갈 때까지 하고 돌리고 여기도 안 맞네요. 그럼 또 들어갈 때까지 하고 들어갈 때까지 하고 돌리고 또 들어갈 때까지 하고 여기까지 해주면 네, 또 이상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 맞추게 됩니다. 다시 맞춰 놓을게요. 네, 저처럼 이렇게 계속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다시 해놓고 다시 하면 됩니다. 다시 해도 아마도 될 것입니다. 네, 어쨌든 다시 맞추고 올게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 다시 맞춰집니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아까처럼 하면 다시 맞게 됩니다. 어쨌든 다 맞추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만 다 비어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다 맞춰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다 운이 좋다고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다 안 맞으면 다 안 맞아도 이 방법을 써도 되고 한 면이 맞으면 그 면을 앞에 두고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앞에 안 맞으면 아무 때나 해놓고, 여기 저는 맞았으니까 오른손, 이렇게 오른손 트위스트 한번, 왼손 트위스트 한번, 이게 여기 안에 들어갈 때까지 오른손 트위스트를 계속하면 됩니다. 들어가죠? 왼손도 잠시만요. 네, 다시 하고 왔습니다. 이번엔 주황색이 맞춰있습니다. 그럼 오른손 트위스트 한번, 왼손 트위스트 한번. 네, 잠시만요. 어, 맞네요. 안 맞나? 잠시만요. 다시 끄고 할게요. 네, 맞았네요. 오른손을 계속 하면 여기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오른손 한 번 하고 왼손 한 번 하고 오른손이 다섯 번 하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왼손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고 다시 돌려주면 아직도 맞네요. 그럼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돌려보면 아까 똑같은 방법 막 이제 다 맞네요. 이렇게 계속 돌리다 보면 다 돌리다면 다 맞게 됩니다. 모르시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가방 속에 있는 것도 다 맞춰지게 된 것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봅니다.